불아!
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직장인에 의한 직장인을 위한 직장인 공감 토크쇼 블라인드티비의 완이 저희 블라인드티비는 직장인의 관점으로 바라본 직장인 에피소드, 직장인 취미생활, 직장인 생활 꿀팁 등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순이입니다. 먼저 직장인 에피소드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고구마,
얘 그러면 안 됐어.
사이다썰 등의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으실 텐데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 전직, 전능적 직장인 시점에서 토크쇼 형태로 써나갈 예정입니다.
직장생활 하시면 현타 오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 한 번쯤은 동호회나 취미생활 관련해서 알아보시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감을 못 잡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저희 블라인드티비에서는 취미생활을 알아보고 시작하는 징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추천 정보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그거 알아?
뭐?
내일 월요일이야. 모든 직장인분들이 쉬는 날과 월급날을 기다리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한 재테크 꿀팁이나 징검다리 휴무와 같은 황금연휴 정보 등 직장인이 알고 있으면 유용한 꿀팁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며 소개하고 싶은 사연 혹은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메일이나 댓글로 전달 부탁드립니다. 전지, 전능한 직장인 여러분, 많은 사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불바!